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? 예, 씨큐 방송입니다. 예, 오늘은 어, 오월 십사일 예, 화요일이고요. 자, 여러분들 오늘 하룻밤 잘 주무셨나요? 예, 어, 오늘 이제 모처럼 이제 뭐, 예, 동영상으로 이제 방송에서 어, 여러분과 이제 인사를 드리게 되었습니다. 예, 씨큐 방송이고요. 자, 날이 지금, 어, 지금 여덟 시 삼십이 분인데, 어, 좀 덥게 느껴지는, 어, 그런 오전 시간이고요. 이제 이, 이 차에 유리가 되어 있다 보니, 어, 좀 덥게 느껴지죠. 저도 원래 뭐 세월이 좋아지면은 이 에어컨 문제도 좀, 어, 좀 뭐 해결을 좀 했으면 좋겠다. 어, <laughs> 이런 생각이 들고요. 아유, 진짜 마음껏 뭐야. 저도 그래 하고 싶죠. 예, 이제 뭐 멀지 않아서 이제 곧 이제 보면은, 어, 이제 사과 열매가 이제 점점 굵어지면은, 어, 열매 속기에 이제 들어가고요. 그리고 뭐 이 지역에서는 뭐 주로 할 수 있는 일이, 어, 이 사과, 마, 어, 그리고 또 고추, 뭐 특용작물 등으로 이제, 어, 이어지고 있죠. 이 길은요, 어, 예전에 이제 제가 이제 학교 다녔던 그 추억의 이 길입니다. 사실 뭐 좋았던 것보다도 안 좋았던 기억들이 더 많죠. 예전에 우리가 다닐 때도 뭐 이런, 어, 뭐 텃세 같은 거 이런 게 있었고요. 그래서 저는 참 이래 생각하면은 예전에 이 길이, 어, 이제 뭐 쉽게 말하면은 이제 뭐, 어, 이 우마차가, 어, 그러니까 뭐 리아카라 그, 그럴 수도 있죠. 경기가 이제 겨우 이제 경할, 개형, 기, 아, 이 발음이 안 되는데 교영을 할 이 정도였는데, 어, 길이 뭐 그래도 이제 많이 넓어졌고요. 역시 이제 모든 게 이제, 어, 이제 격세지감, 어, 이, 그 자체라고 볼 수가 있죠. 이렇게 차로 가니까 이제 금방 오지만은 그때 당시에는 어, 이 걸어서 참 갔, 갔죠. 이 킬로미터가 넘죠. 실제 따지자면은. 그러니까 참 이 어릴 때 이렇게 뭐 가면은 어, 집에 돌아오면 거의 뭐 파김치가 되고 했죠. 돌이켜 보면은 뭐 다 좋았던 기억이든 그렇지 않든, 그래서 뭐 그때부터 이제 인생이 뭔가는 어, 그 어릴 때는 몰랐는데 요즘 와서 이제 생각해 보니까 그때부터 인생 살이가 어, 생지옥으로 그저 어, 가는 어, 그 시절이었죠. 예전에 보면 학교 다닐 때 보면은 이제 선생님들이 이제 부모님들이 이제 선, 이 선생님들이 막 이렇게 뭐 술 좋아하신다 그러 놓으면은 어, 뭐 담배값 술값 하라고 막 그때 막 어, 돈을 갖다 주고 이제 그런 때가 있었죠. 그게 물론 지금으로 봤을 때는 어, 상당히 잘못된 관행이었는데, 그래서 이제 늘 뭐 학교 다니면은 이제 뭐, 뭐 그런 얘기를 이렇게, 어, 떠오르게 되죠. 인생이 한번 어디서부터 이렇게 잘못되기 시작해 놓으면은, 어, 뭐 쉽게 말하면 뭐라 그럴까요? 뭐, 뭐, 뭐 이게 뭐, 어, 돌이킬 수도 없는 그런 인생살이가 이 된다는 걸 제가 느꼈죠. 그리고 남들이 다 하는 뭐 그 결혼 생활 하면은 이 보면은, 어, 부부 관계도 제대로 해본 기억도 없었고, 그리고 저는 어디서 염증을 느꼈냐면은 이 끊임없이 이제 막 사람 탓을 하는 그, 그 여자를 생각하면서 제가 진짜 뭐 환멸을 거의 제가 느꼈죠. 그러면은 우리가 흔히 그랬습니다. 그럼 이 조건, 이 조건, 저 조건 다 따질 것 같으면은 면할 길이 하나도 없죠. 아, 길 복판을 막아보면 제가 뭐, 뭐 갈 길이 없죠. 그럴 때는 이, 이쪽 길 안쪽으로 약간 붙어가지고 이제, 이제, 이제 그 차가 회전을 할 수 있도록 이제 그렇게 만들어줘야 상대방 차가 그렇게 가죠. 그래서 그게 저도 이제 그 생각이 듭니다. 자기 틀하고 안 맞으면은 사람 탓을 하는 사람들 덕택에, 어, 저도 이제 뭐 인생살이에 거의 뭐, 뭐 환멸감을 제가 느낄 정도로 그렇게 살았죠.
그래서 저도 이제 이제 나이가 들고 이제 참 가만히 저도 이제 생각을 해보니 이 그래서 뭐 참 돌이켜 보면은 인생이란 것이 이 이런 시행착오를 겨-, 거치면서 결국에는 어, 자기 스스로를 또 이 또 뭐 성찰을 하고 느끼고 뭐, 어, 그렇죠. 아침에 저도 이제 뭐 방송을 이렇게 하면서, 어, 느끼는 것이, 어, 그게 뭐 하루 살아도 그저 열심히 살아야 된다. 이제, 어, 그 느낌을, 어, 가져오게 됐죠. 답답함을, 어, 설명도 할 수도 없는 그런 뭐 상태에 있을 때, 있을 때 느끼는 뭐 그런 점이라고 할 수 있겠죠. 즉 말하면은, 어, 다른 사람은 다 보는데 저 혼자 그, 그, 그 눈을 못 볼 때 심정, 그냥 뭐 이 봉사가 이래 따로 없다는 심정이 그렇게 들죠. 그렇지만은, 어, 저는 그래 생각합니다. 뭐 이제 삶이 조금씩 나아지지 않을까 하는, 어, 그런 희망을, 어, 지금도, 어, 가지고 있죠. 물론 모든 부분이 어렵고 힘은 들겠지만은, 어, 그 삶을 이제 뭐 어떻게, 어, 느끼느냐, 이제 뭐 그런, 어, 이 차이가 아닐까. 저도 뭐 조심스럽게, 어, 오늘 뭐 이 방송을 통해서 또 얘기를 해보게 됩니다. 제가 아침에 이제 달릴 때 이런 길을 참 좋아하죠. 이렇게, 어, 좀 길이 좀 좁은 것이 이렇게 흠이지만 이 숲속길을 달리면서, 어, 참 마음속으로 이렇게, 어, 답답한, 어, 이런 마음을 또 털어버릴 수 있는, 어, 그런 길이 되지 않을까. 저도 뭐 그런 느낌을, 어, 가져보게 됩니다. 자, 이제 방송을 시작한 지 이제 십육 분째가 되었고요. 아, 이제 여기가 도로가 나면은, 어, 이 밭이 이제 또, 어, 들어, 들어갈 것 같고요. 아, 그리고 내일은 오후에, 어, 일정을 배워놓도록 하겠습니다. 그리고 뭐 물도 만들어야 되겠고, 이 길이 이제 이 산 언저리로 이제, 어, 통과할 것 같은 그런 느낌이 들고요. 그래서 이제 원래부터 이제 만약에 이제 저, 이제 그 작업이 이제 개시가 된다면은, 어, 시간이 이제 한 다섯 시 반을 넘어서면 이러면은, 어, 아, 이제 예를 들어서 이제 뭐 한, 어, 이제 다섯 시 십 분을 넘어서면은, 어, 이제 쑥비로 갈 때도요, 어, 이제 가지 않는 걸로 이제 그렇게 이제 할 것이고요. 괜히 뭐, 어, 갔다가, 어, 한번 갔다가 뭐, 또 뭐 그런 소리라도 한번 듣고 나면 사람이, 어, 진짜 기운 빠져보죠. 솔직히 말하면은.
제가 작년에도 이렇게 적어보니까 어, 남은 남이죠. 뭐 그런 사람들 상대로 해서 어, 제가 뭐 마음을 상해서까지 제가 이제 그래 할 필요가 없다는 생각이 어, 절로 들고요. 그래서 이제 저는 이제 가장 중요한 건 이제 올 가을에 어, 올 가을에 이제 뭐, 어, 제이의, 이의 인생을 살아갈 이제 그 보금자리를 이제 꾸미고요. 어, 이제 참 논에 이렇게 보니까 이제 이 오리를 풀어놓은 것이 참 <laughs> 인상적이군요. 저는 뭐 여태껏 저렇게 다녀도 뭐 이 논에 이제 이렇게 오리를 이렇게 풀어놓고 어, 있는 모습을 제가 처음 봤죠. 요즘에는 저래 뭐 기계화가 됐기 때문에 농촌에 저렇게 어, 일을 해도 뭐 빨리 끝내고 어, 이제 이제 그런 시절이 왔죠. 단지 이제 아쉽다는 건 이제 뭐 저출산 때문에 또 그런 문제도 있고 어, 그런 느낌이 들죠. 예, 오늘은 뭐 제가 이제 어, 오전, 모처럼 이제 오전 방송을 제가 해봤고요. 그래서 이제 오전 방송 이제 그 동영상으로 이제 어, 방송을 해드렸죠. 예, 잠시 후에 이제 어, 방송을 이제 어, 마무리를 하고요. 그리고 이제 라이브 방송으로 이제 어, 건너가겠습니다. 예, 어, 다들 남은 시간들 어, 알차게 행복하게 잘 보내시고요. 어, 저는 잠시 후에 또 어, 라이브 방송에서 또 뵙도록 하겠습니다. 예, 시청해주신 여러분께 다시 한번 감사의 말씀 드리겠고요. 다들 행복한 시간들 되시길 바라겠습니다. 예, 들어갑니다.